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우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블랙바디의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으로 오래간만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삼 점 영 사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컨티넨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대형 세단에 들어가야 되는 기본 옵션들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좌석 안마 시트까지 지원해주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스펙이 굉장히 좋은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영원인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좋은 스펙만큼이나 컨디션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링컨의 컨티넨탈 십 세대 삼 점 영 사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칠 년형 십팔 년 오월에 최초 출고한 십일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비춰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가 껴있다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아주 깨끗하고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에 위치해 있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깨끗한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오일류 관리 상태 매우 훌륭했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는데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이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너무나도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 씨씨 기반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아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고요. 앞쪽에 위치해 있는 노란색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든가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전체적인 특이사항도 전혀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블랙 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 인치 대형 세단에 어울리는 큼지막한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뒷횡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블랙 도장인데도 현재 관리 상태가 정말 A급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고스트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링컨 컨티넨탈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아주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느낌의 후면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도 주차 스크래치도 일절 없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에 단차 보이지 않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 역시나 휠 스크래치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도 전체적으로 마감재 하나하나 체크를 해봤을 때 크롬 마감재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부터 앞도어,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블랙 도장인데도 외판 컨디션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 광택 컨디션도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하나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전면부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능동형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좌우 모두 백화 현상 없는 아주 깨끗하고 투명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를 대표하는 주요 옵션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어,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레이더 센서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된 부위 없이 전체적인 외관 상태 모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트렁크 적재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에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아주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이열의 안마 시트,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윈도우 버튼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대형 세단다운 여유 있는 이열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매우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쪽으로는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앞도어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안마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도 잔기스 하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도어 모두 오토 윈도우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열 컨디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손톱이나 반지에 의해서 스크래치라든가 찍힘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아틀란 맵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좌우 모두 아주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은 버튼식 기어 노브와 우측으로 오토 홀드와 파킹 어시스트, 자동 주차 버튼과 카메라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래간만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차량의 전체적인 스펙도 좋았지만 스펙만큼이나 차량의 전체적인 관리 상태까지 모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이천백구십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